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50장, 찬송가 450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450장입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이 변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금같이 헛된 세상 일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한 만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4장 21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4장 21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4장 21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을 하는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이 등불을 가져오는 것을 말 아래나 평상 아래에 두려 함이냐? 등경 위에 두려 함이 아니냐?
여호와의 하나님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여호와의 신의 너희가 너희 백성과 너희 기하고 너희 행하고 너희 너희
있는 자는 받을 것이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여호와의 하나님의 나라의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나의 신의 너희가 그
함께 읽겠습니다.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나니 이는 추수할 때가 이르렀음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4장을 통해서 비유의 말씀을 통해 특별히 하나님 나라는 이런 나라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비유나 은유보다는 직접적이고 명확한 표현을 더 선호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말을 둘러서 애둘러서 하지 말고 직접적인 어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더 좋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예수님은 오늘 천국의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천국을 직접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비유라는 방법을 통해서 또한 은유라는 감추어진 모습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눈에 드러나지 않는 것들보다 눈에 보이는 것들의 가치가 더 인정받는 것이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눈에 보이는 것들을 추구하고 물질과 명예와 또한 지식을 많이 갖추고자 애쓰는 그런 삶, 그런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바라보는 저 천국은 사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는 소망이라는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나아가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할 수 있고, 그리고 그 소망의 결과로 열매를 거둘 수 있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말씀을 비유로 전하신 이유는 그 나라가 드러나 있는 동시에 감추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그 순간부터 이미 이 땅에 임하여졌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를 내게 보여달라라고 이야기하면 그렇게 쉽게 이곳이 하나님의 나라야 라고 말할 수 있는 형상적이거나 어떤 위치적인 하나님의 나라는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늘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감추어져 있지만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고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그 하나님의 나라는 감추어진 것이 아니라 드러나 있다라고 오늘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비유는 이미 임한 동시에 아직 임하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의 다면성을 담아내는 좋은 어떤 방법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이 오시는 그 순간 완성될 겁니다. 아직은 미완성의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임하여져 있지만 그 나라는 바로 예수님이 재림하는 그 순간, 그리고 우리가 부활의 모습을 가지고 소망하며 믿음을 흔들리지 아니할 때 그 나라는 완성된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임하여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21절에 사람이 등불을 가져오는 것을 말 아래나 평상 아래에 두려 함이냐 등경 위에 두려 함이 아니냐라고 질문의 말씀처럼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감추어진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를 통해서 이 세상 가운데 드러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다라는 그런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미 임하여졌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또한 소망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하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아 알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아 아는 저희들이 세상에 나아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바로 다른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경험했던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는 것이 우리의 복음의 시작점입니다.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의 120명의 제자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했던 일은 딱 한 가지였습니다. 바로 복음을 증거하는 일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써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볼 수 있고 또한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이미 알려주셨는데 그것을 증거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거나 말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믿음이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달라고 이야기하지만 바로 보일 수 있는 것은 우리의 믿음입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줄 때만이 그들이 진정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거나 또한 우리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밤하늘에 떠있는 달을 보면서 분명히 저 달이라는 것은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하지만 태양이라는 어떤 광명체가 있기 때문에 바로 빛을 낸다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빛을 내고 우리가 세상 가운데 많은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줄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빛된 나라이고 그 빛이 우리를 통하여서 이 세상 가운데 투영되는 것이 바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보여지는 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뜻이고 예수님이 오늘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는 귀한 음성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경험했다고 한다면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도구가 바로 우리이어야 합니다. 세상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줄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을 겁니다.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미 나타나 있기 때문에 감춘다라는 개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조금 어려운 이야기일 겁니다. 그러나 이미 드러나 있는 것은 결코 숨길 수 없다라는 것이 22절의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아무리 감추고자 애쓴다 할지라도 이미 예수님을 통해서 완성되었기 때문에 감출 수가 없는 그런 나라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이 오늘 23절과 24절의 말씀을 통해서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라고 우리에게 권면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로 이어서 24절에 또 이르시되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23절과 24절의 말씀을 연이어서 말씀을 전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귀 기울여 듣는 동시에 스스로 삼가며 주의 깊게 들어야 한다라는 예수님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들음으로 끝나지 마십시오. 스스로 삼가면서 스스로 주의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어야 하는 도구가 바로 우리다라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야기하고 있지만 분명하게 그들에게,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들을 귀 있는 자들은 들으라. 그러면서 단지 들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증거되고 있는데 그것을 주위에서 깊게 새겨듣고 그리고 세상에 나아가 많은 사람들에게 정확한 것을 소개하고 보일 수 있는 도구가 바로 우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지식 자체보다는 말씀하시는 분을 믿는 것이 진정한 믿음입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구약의 율법을 온전히 지켜냄으로써 천국에 들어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행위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보여지는 그런 외식적인 모습을 통해서 천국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말씀하시는 분, 예수님이 이 땅의 왕이시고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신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고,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내 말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들음으로써 지식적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모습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믿고 따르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잘 듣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히려 들을 수 없는 그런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처럼 살지 말고 예수님이 오늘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깨달아 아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린도전서 10장 12절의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천국은 선줄로 생각하는 자들이 넘어질까 조심해야 하는 나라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어. 왜 그런지 아니? 내가 구약의 율법을 잘 지켰기 때문에. 바리새인들처럼 서기관들처럼 구약의 율법을 잘 지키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충분한 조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천국에 들어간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사도 바울은 그들을 향해서 이야기합니다. 천국은 바로 그런 외식적인 사람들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따르는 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이 그 사도 바울의 메시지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여러분이 새벽을 깨워 기도하기 때문에 천국에 들어갈 수 있던가요? 아닙니다. 바로 믿음 때문에 천국을 소망할 수 있고 천국에 입성할 수 있는, 들어갈 수 있는 은혜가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절대적인 행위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은혜만을 이야기할 수 있는 거룩한 주의 백성이어야 합니다. 그러기에 24절을 통해서 이야기하시는 예수님은 바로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며 더 받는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있는 자는 받을 것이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긴다라고 비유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혈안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잡아서 죽일까? 그들의 목적은 예수님을 죽이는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서 그들이 알고 그들이 지키는 그 모든 것들은 오히려 빼앗기게 될 것이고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지 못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을 빼앗긴다라는 그런 말씀을 오늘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그들을 정죄하지 않으시고 구원하기 원하시는 귀한 은혜가 바로 이 어떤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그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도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다른 게 아닙니다. 은혜를 받았기에 그 은혜 때문에 천국에 들어갈 수 있고, 그리고 지금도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여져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기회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심판하신다면, 그리고 심판주로 우리 가운데 항상 임하신다면 그 어느 누구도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예수님을 통해서 은혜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행위 때문에 은혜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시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믿음을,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소망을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러면서 27절부터 마지막 그 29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땅에 뿌려놓으면 스스로 자라나는 씨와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자라나는 씨, 시간은 걸리지만 반드시 자라서 열매를 맺는다라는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입니다. 익은 열매를 그냥 놔두는 농부는 없을 겁니다. 추수할 때가 온다라는 그런 의미를 예수님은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고, 어떤 성도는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지 않는 것을 부끄럽게 여긴다라고 말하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열심히 안 하는 것이 부끄러운 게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그 은혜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이 오히려 부끄러운 일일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바로 그런 어떤 외형적인 모습과 외식적인 모습을 가진 성도들보다는 진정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사모할 수 있는 성도가 많아졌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이고 예수님의 비유의 뜻입니다. 이 시간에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의 수고와 노력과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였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열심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열심히 기도하는 것도 분명히 우리에게 필요하겠지만 가장 먼저 간구해야 될 것은 하나님, 제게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혀 주십시오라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기도를 통해서 오늘 하루가 우리에게 주어진 그 시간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귀한 한날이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의 열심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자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저희들을 이렇게 주님의 성전으로 달려 나오게 하시고 귀한 말씀과 기도와 찬송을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게 하시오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다시금 오늘 저희들이 기도하는 그 모든 기도의 간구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마음속에 새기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그리함으로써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시간과 모든 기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 되게 하시며, 특별히 하나님, 이 시간 간절한 믿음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